그리고 아세안의 에이펙까지 지이십까지 다녀오셨습니다. 회의 사이에 어, 대통령께서 보실 때 회의 정상들이 실제로 어떤 반응들이 달라졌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 중에 그 이천이십팔 년 지이십 같은 경우에는 아직 도시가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항상 지론이 지방 도시를 생각을 하시니까 지방에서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쉬운 말씀 먼저 드리면 이제 이천이십팔 년에 에, 할 일이고 아마 내년 정도에는 뭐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아서 내후년부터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 어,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가능하다면 지방에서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 글쎄 뭐 그때 가서 상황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숙소 문제나 이런 게 상당히 좀 큰 문제라서 인프라 구축도 간단한 문제가 아니어서 쉽게 단언하기는 좀 그렇고 또 했던 데서 또 하긴 좀 그렇고 뭐 여러 가지를 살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어, 당선 직후에 어, 어, 캐나다에 갔을 때, 에, 뭐 그때는 사실은 저도 정신도 없고 저도 뭐 몇몇 정상들 얼굴 아는 사람들 내가 혼자 사진에서만 봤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인데 어, 뭐 사, 상당히 좀 어색하긴 했습니다. 아, 근데 그때도 느낀 건데 대한민국의 위상이 우리 스스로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구나 라는 걸 그때 제가 지 세븐 회의 갔을 때 느꼈고 그 후에 아세안, 뭐 에이펙 또 이번 지이십 이런 회의를 가면서 느낀 거는 어, 대한민국에 대한 어, 외국의 인식이 어, 정말로 높아지고 있구나, 이걸 정말로 느낍니다. 어, 대체적으로 한국 문화에 대해서 어, 상찬을 합니다. 어, 문화적 역량. 아, 그리고 이 얘기는 잘 안 하는데 이제 말 속에 숨어 있는 것들이죠. 정치적 얘기니까 계엄 얘기나 계엄 극복해달라는 얘기 잘 안 해요. 잘 안 하는데 사실은 그 얘기가 포함되어 있다고 느껴집니다. 어, 놀랍다. 뭐 이런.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서도 우리가 가진 국제적 위상, 또 대한민국 국민의 저력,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정말 자부심 가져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이 저력을 기반으로 우리가 국내에서만 어, 우리끼리 아웅다웅 하는 걸 넘어서서 어, 좀 세계로 어, 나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충분히 어,